네, 안녕하세요. 손쌤입니다. 네, 오늘은 1단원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 우리 지난번에 봤던 것처럼 지난 시간에 신분 얘기했고, 그 다음에 고분 얘기했으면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주변 국가와 어떻게 교류했는지, 대외 교류의 양상과 그 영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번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중국 그리고 또는 서역이라고 합니다. 서역이라고 하면은 여기 중동 왼쪽에 있는 이 중동 아랍 지역을 우리는 서역이라고 하고요. 중국은 여러분들 아시죠? 바로 옆에 있는 요 지역을 이제 중국 지역이라고 하는데요. 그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에서는 어떻게 교류를 했는가? 여러 가지 길로서 했는데, 일단은 초원길, 그 다음에 중국을 거치는 사막길, 비단길이라고도 하죠. 실크로드라고도 합니다. 서남해안의 바닷길을 이용하기도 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 그림을 보시면은 색깔에 따라서 여기 초원길, 사막길, 그 다음에 바닷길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비단길은 아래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초원길은 위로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바닷길은 여기 있는 것처럼 바다를 이용했었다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어떤 것을 교류를 하고 왔는가? 대표적인 거는 우선 선진 문물이라고 하는 그 중국에 있는 문물을 받아오는 역할을 했습니다. 불교, 유교, 한자, 그리고 과학기술 같은 것들을 받아왔는데요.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초원길을 통해서 유목민족과 또는 바닷길을 통해서 중국과 교류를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장수왕 때 또는 광개토 대왕 때 했었던 교류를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백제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남조 그리고 일본과 교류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 다음 그 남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령왕릉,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지난 영상에 있었던 무령왕릉 이야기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일본은 성왕이 이제 불교랑 그 다음 율령, 유교 이런 것들, 오경박사 이런 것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라 같은 경우에 초기에는 고구려를 통해서, 왜? 지형적인 한계점이 있다라고 했었죠. 수도가 경주이다 보니까 치우쳐진 한계를 해소하기 위해서 고구려를 통해서 중국과 서역 문물을 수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가야 같은 경우에는 바다를 통해서 중국과 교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 우리 수업할 때 했던 것들 잘 rewind 하시면서 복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특히 서역과의 교류에서는 고구려와 신라가 대표적인데요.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아프라시압 궁전벽화가 요 내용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고구려인들 모습 보이시죠? 예.
그리고 고구려 각저총, 각저라는 거는 씨름하는 건데 여기 쌤 그 영상에는 담지 않았지만 씨름하는 모습 속에서 서역인들과 같이 씨름하는 모습이 담겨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라 같은 경우에는 경주 계림로 보검이 있고요. 그 다음 황남대총에서 나왔던 금제 팔찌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각종 유리 제품 같은 것들을 통해서 아, 서역과도 교역을 했구나라는 것만 여러분들 잘 알 수 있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러면 어떻게 일본과는 어떻게 교류를 했는가? 일본 같은 경우에 섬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일본이라는 거는 조금만 쌤 필기 좀 할게요. 일본은 섬이기 때문에 일단 바닷길을 이용을 했고요. 바닷길로 이용을 해서 섬이니까 외부와 단절이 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가 문화를 주로 전파했었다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화를 어떻게 우리가 전수해 주었는가를 살펴보면은 가장 많이 연관성이 있는 게 바로 이 백제입니다. 백제는 뭐 불교, 한자, 유학 같은 것들 대표적인 인물이 성왕이 있었죠. 성왕 때 했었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구려와 신라 같은 경우에는 불교 문화와 미술 또는 조선술, 배 만드는 거를 알려주고요. 가야 같은 경우에 뭐가 유명했죠? 철이 유명했으니까 철기 문화 그리고 토기 제작 기술을 전파했는데 그러면서 일본의 고대 문화가 형성이 됩니다. 그게 바로 아스카 문화입니다. 네, 참고로 하나만 TMI를 준다면 이 토기를 우리가 가야가 전달해준 일본의 토기를 스에키 토기라고 합니다. 스에키 토기도 전파해줬다 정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삼국의 문화입니다. 마지막으로 문화를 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네, 삼국의 문화는 무슨 문화가 발전했다? 불교 문화가 발전했다. 왕실과 지배층을 중심으로 불교가 확산되는데 쌤이 저번에 한번 얘기했습니다. 무슨 사상이 있었다고? 왕, 즉, 불. 왕이 곧 부처다라는 사상을 중심으로 불교가 확산이 되면서 이를 알리기 위해 사찰과 불상과 탑을 건립했네요. 요 탑 한번 봅시다. 요 탑, 익숙한 사람이 있네요. 네, 바로 손쌤이에요. 여기는 어디냐? 전북 익산에 있는 미륵사지 석탑입니다.
네, 어느 나라 걸까요? 익산은 전라북도에 있으니까 바로 백제의 문화유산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탑이 굉장히 사진으로는 봤을 때 이 정도네 라고 봤는데 쌤이 직접 가보니까 엄청나게 컸다는 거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또한 또 다른 종교가 하나 나왔으니 그건 바로 도교입니다. 도교 같은 경우에는 자연, 사신도와 산수무늬 벽돌인데요. 요거는 사신도도 아니고 산수무늬 벽돌도 아닌 것이 요거는 백제에 있었던 백제 금동 대향로입니다. 네, 이게 여기다가 향을 피우면 요 구멍구멍 사이로 이렇게 연기가 굉장히 멋있게 난다고 해요. 네, 쌤이 선으로 하기가 조금 없어 보이긴 하는데 굉장히 뭉게뭉게 나는 금동대향로가 있었다 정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또한 유학 또한 발전을 합니다. 유학 같은 경우에 고구려의 태학, 백제 오경박사 등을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유학적인 지식, 유학적인 체제를 갖춘 관료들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요. 그리고 대표 요거는 이제 신라에서 나온 임신서기석이라고 하는 비석인데 요것도 유학과 관련된 거라서 쌤이 한번 실어봤어요. 여기 보시면 임신년에 두 사람이 기록을 하는데 하늘 앞에서 맹세를 하고 요 시경상서 얘기 춘추자전을 3년 안에 습득할 거야 라고, 이게 유학과 관련된 그 책이거든요. 유학과 관련된 네, 책인데 이거를 열심히 공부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비석에 새겨놨습니다. 요거는 신라와 관련되어 있는 유학, 네, 유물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과학기술도 발전을 합니다. 천문학이 중요시 되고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뭐다? 첨성대다. 별을 관측하는 기구 같은 것들이 있었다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우리 1단원이 마무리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할 거는 교역을 하는데 어디랑 교역을 하느냐? 중국, 첫 번째로는 중국과 서역이랑 교류를 하는데 무엇을 통해서 했다? 초원길, 비단길, 바닷길을 통해서 한다. 주로 여기서는 문물을, 주로 이 문물을 수용, 받아들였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 선생님 한자로 썼네요. 다시 쓸까요? 다시 한번 써보죠. 네, 요거는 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주로 바닷길을 이용하는데 요거는 주로 문물을 전파했었다 정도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용했는지 어떻게 전파했는지 무엇을 했는지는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삼국의 문화를 정리를 해 놓으면 불교 문화 있었고요. 도교 문화 있었고요. 그 다음에 유학과 관련된 문화도 있었고요. 과학, 기술 또한 발전했었다라는 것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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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마인드맵으로 여러분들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는 걸로 우리 1단원은 마무리되고요. 네, 이제 수행평가 보고 난 다음에 2단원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